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런데 이제는 나보다 어린 것들까지 나를 조롱하는구나. 내 양떼를 지키는 개들 축에도 끼지 못하는 쓸모가 없는 자들의 자식들까지 나를 조롱한다. 젊어서 손에 힘이 있는 듯하지만 기력이 쇠하여서 쓸모가 없는 자들이다. 그들은 가난과 굶주림에 허덕여서 몰골이 흉하며 메마른 땅과 황무지에서 풀뿌리나 씹으며 덤불 속에서 자란 쓴나물을 캐어 먹으며 대싸리 뿌리로 끼니를 삼는 자들이다. 그들은 사람 축에 끼지 못하여 동네에서 쫓겨나고 사람들이 마치 도둑을 쫓듯이 그들에게 도둑이야 하고 소리를 질러 쫓아버리곤 하였다. 그들은 급류에 패여 벼랑진 골짜기에서 지내고 땅굴이나 동굴에서 살고 짐승처럼 덤불 속에서 움츠리고 있거나 가시나무 밑에 몰려서 웅크리고 있으니 그들은 어리석은 자의 자식들로서 이름도 없는 자의 자식들로서 회초리를 맞고 제 고장에서 쫓겨난 자들이다. 그런데 그런 자들이 이제는 돌아와서 나를 비웃는다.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어버렸다. 그들은 나를 꺼려 멀리하며 마주치기라도 하면 서슴지 않고 침을 뱉는다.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풀어버리시고 나를 이렇게 무기력하게 하시니 그들이 고삐 풀린 말처럼 내 앞에서 날뛴다. 이 천한 무리들이 내 오른쪽에서 나와 겨루려고 들고 일어나며 나를 잡으려고 내가 걷는 길에 덫을 놓고 나를 파멸시키려고 포위망을 좁히고 있다. 그들은 내가 도망가는 길마저 막아버렸다. 그들이 나를 파멸시키려고 하는데도 그들을 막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들이 성벽을 뚫고 그 뚫린 틈으로 물밀듯 들어와서 성난 파도처럼 내게 달려드니 나는 두려워서 벌벌 떨고 내 위엄은 간곳 없이 사라지고 구원의 희망은 뜬 구름이 사라지듯 없어졌다. 나는 이제 기력이 쇠하여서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 지금까지 나는 괴로운 나날들에 사로잡혀서 편하게 쉬지 못하였다. 밤에는 뼈가 쑤시고 뼈를 깎는 아픔이 그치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 거센 힘으로 내 옷을 거세게 잡아당기셔서 나를 옷깃처럼 휘어 감으신다. 하나님이 나를 진흙 속에 던지시니 내가 진흙이나 쓰레기보다 나을 것이 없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어도 주님께서는 내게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주님께 기도해도 주님께서는 들은 채도 않으십니다. 주님께서는 내게 너무 잔인하십니다. 힘이 세신 주님께서 힘이 없는 나를 핍박하십니다. 나를 들어 올려서 바람에 날리게 하시며 태풍에 휩쓸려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십니다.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죽음으로 몰아넣고 계십니다. 끝내 나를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만나는 그 죽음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어찌하여 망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이 몸을 치십니까? 기껏 하나님의 자비나 빌어야 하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보잘것없는 이 몸을 어찌하여 그렇게 세게 치십니까? 고난받는 사람을 보면 함께 울었다. 궁핍한 사람을 보면 나도 함께 마음 아파하였다. 내가 바라던 행복은 오지 않고 화가 들이닥쳤구나. 빛을 바랐더니 어둠이 밀어닥쳤다. 근심과 고통으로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고 하루도 고통스럽지 않은 날이 없이 지금까지 살아왔다. 햇빛도 비치지 않는 그늘진 곳으로만 침울하게 돌아다니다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이르면 도와달라고 애걸이나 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나는 이제 이리의 형제가 되고 타조의 친구가 되어버렸는가. 내가 내 목소리를 들어보아도 내 목소리는 구슬프고 외롭다. 살갗은 검게 타서 벗겨지고 뼈는 열을 받아서 타버렸다. 수금소리는 통곡으로 바뀌고 피리 소리는 애곡으로 바뀌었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그들은 어리석은 자의 자식들로서 이름도 없는 자의 자식들로서 회초리를 맞고 제 고장에서 쫓겨난 자들이다. 그런데 그런 자들이 이제는 돌아와서 나를 비웃는다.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어버렸다. 그들은 나를 꺼려 멀리하며 마주치기라도 하면 서슴지 않고 침을 뱉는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욥기 30장은 29장에서 31장까지 이어지는 욥의 마지막 발언의 일부입니다. 앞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그의 등불이 되어 주시던 때의 영광을 기억하며 오늘의 고난을 헤쳐나가고자 했던 욥은 사람들의 냉담한 반응에 다시 한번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지난 세월 욥은 사람들의 칭찬과 존경을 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많은 재산과 이에 걸맞는 인품이 사람들로 하여금 욥을 의인으로 칭송하고 존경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때를 회상하며 욥은 내가 성문 회관에 나가거나 광장에 자리를 잡고 앉으면 젊은이들이 나를 보고 비켜서고 노인들은 일어나서 인사를 했다 말합니다. 욥이 오면 원로들은 하던 말을 멈추었고 귀족들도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기나 한 것처럼 말소리를 죽였습니다. 욥은 자기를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부와 명성을 거머쥔 욥을 위해 알아서 그의 일을 칭찬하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욥을 아는 이들은 그가 도움을 청한 가난한 사람들을 어떻게 구해주었는지, 의지할 데 없는 고아를 어떻게 잘 보살펴 주었는지 기꺼이 자랑하고 다녔으며 욥은 그들의 말을 기쁘게 받았습니다. 그러나 부와 명예를 모두 잃어버린 지금 욥은 비참한 처지에 있습니다. 부와 명성을 누리던 시절 알아서 욥의 선행을 칭찬하고 다니던 사람들은 이제 욥이 하지도 않은 일의 책임까지 욥에게 돌리며 그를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젊은이들은 물론 노인들과 원로들도 욥을 보면 일어나 인사를 했지만 이제는 어린 것들까지 욥을 조롱합니다.
한때 그의 앞에서는 귀족들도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기나 한 것처럼 말소리를 죽였으나 이제는 그의 양떼를 지키는 개들 축에도 끼지 못하는 이들의 자식들까지 욥을 조롱합니다. 이름도 없는 어리석은 자의 자식들이 욥을 비웃으며 심지어 그를 꺼려 멀리하고 마주치기라도 하면 서슴지 않고 침을 뱉습니다. 이보다 더한 삶의 추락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욥은 철저히 낮은 자리에 있습니다. 이 낮은 자리에서 욥은 인생을 다르게 봅니다. 이전에 그는 세상이 명확해 보였습니다. 그의 세 친구들처럼 욥 역시도 심으면 거두고 노력하면 결실을 맺는다는 삶의 이치를 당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기에 부와 명성을 누리던 시절의 욥은 이러한 명확한 삶의 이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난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의 삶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도움을 청하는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펼치기는 했으나 욥은 여전히 가난과 고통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는 이들을 보며 어리석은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그 마음에 품고 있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를 벗어날 길이 있음에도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욥은 이제 가난한 자, 고통당하는 자의 자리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신은 달라진 것이 없지만 부와 명예를 잃었다는 이유로 한없이 각박해진 세상 사람들의 시선을 대하며 욥은 삶의 결실이 노력의 결실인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몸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어떤 이는 뿌린 것보다 많이 거두고 다른 이는 뿌린 것보다 적게 거둡니다. 심지어 뿌리지 않았음에도 거두는 이가 있고 뿌렸음에도 거두지 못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인과론의 질서 밖 다른 영역이 있다는 것을 욥이 고난의 자리에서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를 두고 운이라고 말합니다. 운이 좋은 사람이 있고 운이 없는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인과론의 질서를 벗어난 다른 영역을 일컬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사도 바울은 나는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습니다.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심는 사람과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고백했습니다. 좋은 씨앗을 심고 정성껏 물을 주는 노력이 무익하다는 말이 아니겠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정성이 바탕을 이루되 결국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욥은 고난의 자리에서 이 진실을 깨닫습니다. 여전히 심은 대로 거둔다는 이치를 확신하는 그의 세 친구들과 달리 욥은 인생에는 노력과 결실의 인과관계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또 다른 영역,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이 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은 이 하나님 은혜의 절정입니다. 우리는 죄의 씨앗을 뿌렸으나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로 은혜의 결실을 거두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으나 하나님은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날마다 은총의 새날을 허락하십니다. 아무 공로 없는 죄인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욥을 조롱하는 이들의 말은 어쩌면 하나님의 음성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들의 말을 들으며 욥은 자신의 인생을 다시 생각했고 여전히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리에 있는 이들의 처지를 진심으로 이해하게 되었으며 자기 의와 노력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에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의 조롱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음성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비웃고 조롱하는 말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열린 마음과 겸손한 믿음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